재건축 반대 민원이 끊이지 않았던 안산시 선부동 삼 구역. 주민들은 생계를 중단한 채 재건축 반대 집회를 여는 등 반발은 극에 달했었습니다. 넉 달 만에 다시 찾은 선부동 현장. 철거는 잠시 중단된 상태였고 재건축 반대를 알리는 현수막들은 누렇게 빛이 바랜 채 여전히 동네를 채우고 있었습니다. 반대하던 주민들 중 상가 세입자들은 거의 이주를 마친 상태입니다. 하지만 아직까지도 일부 주민들은 턱없이 적은 보상금으로는 갈 곳이 없다며 불안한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
보증금 빼주고 대출 갖고 나면 실제로 이 금액 가지고는 어디 나갈 데가 없어요. 전세도 못 얻어요. 그런 상황이고 이천십삼 년도 감정을 떼가지고 한 것보다는 현 시세대로 감정을 한번 해주는 게 도리가 아닌가 생각됩니다.
남은 주민들은 대부분이 이십 년 이상 거주한 원주민들. 이들은 평생 모아 마련한 집을 재건축 때문에 빼앗기지 않겠다며 여전히 재건축 반대 의지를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.
나이 팔십, 칠십 넘어서 이제 직장 다 떨어졌는데 그나마나 집 가지고 있다고 시에서 동사무소에서 오만 원도 못 타먹어요. 그러고 있는 입장인데 이게 집이라도 나가면 어떻게 해요? 지금 사는 사람 한 구십 세대는 거의 다 그런 입장입니다. 그래서 참 답답하고요.
이들은 특히 재건축 조합 측이 부정행위를 했다는 의혹이 있다며 조합 측 관계자를 행정당국에 고발하기로 했습니다.
지금 소송을 또 진행 중이고 저희는 끝까지 계속 소송을 할 거거든요. 지금 저희 남아있는 세입자나 어, 건물주분들은 정말 끝까지 이거 문제를 밝혀줄 때까지는 계속 싸울 생각이에요.
이에 조합 측은 이주를 마친 조합원들과 협의하에 본격적인 철거 작업 등 재건축 공사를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
뭐 상가 세입자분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거의 지금 다 이주가 완료돼 있는 상태고요.
네, 네.
지금 뭐 안에서 계신 분들 몇 분들은 반대를 하시고 또 그 뭐 현금 청산자분들은 곧 판결을 받아서 지금 해결이 될 것 같고요.
오랜 기간 갈등을 빚어온 선부동 삼 구역 재건축 사업. 조합 측과 남은 주민들과의 갈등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. 티브로드 뉴스 조윤주입니다.